안녕하세요, 박대리의 간대 박대리입니다. 오늘은 스마트한 다기능측정기 테스토 400을 밀착 리뷰하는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다기능측정기, 이 단어만 들어도 딱 느낌이 오죠? 본체 하나로 온도, 습도, 조도, 풍속 등 여러 가지를 한 번에 측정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마치 포켓몬의 메타몽 같은 제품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테스토 400에 대한 밀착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케이스가 크죠? 이 안에 오늘 리뷰할 테스토 400이 들어있습니다. 그럼 구성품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성품으로 테스토 400, 충전기와 USB 케이블, 공장 성적서, 이건 어디에 사용하는지 잠시 후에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스토 400의 기본 세트의 구성품에 대해서 확인해 봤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센서가 없기 때문에 필요한 측정에 따라 센서만 바꿔주시면 어떠한 측정도 가능합니다. 쪼로롱 쪼로롱. 테스토 400은 기본 세트, 풍속 측정이 가능한 열선 풍속 세트, 16mm 베인 세트가 있고 실내 쾌적도를 측정 가능한 PMV 세트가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실내 쾌적도란 PMV, PPD로 설명드릴 수 있는데요. 아린님, 실내 쾌적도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네, 제가 알려드릴게요. PMV란 예상평균 온열감이라는 뜻으로 인간과 주위 환경의 6가지 온열 환경 요소인 기온, 습도, 기류, MRT, 대사량, 차기량을 측정하여 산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PPD란 PMV 수치에 따른 불만족도에 대한 비율입니다. 해당 퍼센트가 10% 이하일 때 사람이 쾌적하다 느낍니다. 대리님, PMV와 PPD를 왜 관리하나요?
네, 그거에 대해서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MV와 PPD를 관리하는 이유는 실내 쾌적도가 올라가면 작업 능률이 향상되고 에너지 성능 및 개선 효과가 있습니다. 자, 그럼 테스토 400 제품을 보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을 켜고 테스토 400은 터치 방식으로 작동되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한글을 지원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어려움 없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전면, 후면. 전후면에 카메라가 내장되어 있어서 측정 현장을 촬영해서 보고서에 넣을 수 있습니다. 뾰롱. 우와, 초점 잡는 것 봐. 그리고 저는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게 와이파이랑 이메일 등록을 해주시면 인터넷도 가능하고 본체에서 PDF 형식의 보고서를 바로 이메일로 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품 후면에 강력한 자성으로 산업 현장에서 설비에 부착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거 그냥 핸드폰 같은데? 가벼워. 그리고 생각보다 안 무거워. testo 400은 기본적으로 차압 센서가 내장되어 있어서 구성품에 호스가 포함됩니다. 그리고 본체에 K타입 센서를 연결할 수 있는 커넥터 2개, 고정 케이블 연결 커넥터가 2개, 이렇게 4가지를 동시에 측정이 가능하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 무선 블루투스를 이용하면 6가지를 동시에 측정이 가능합니다. 하나의 다기능 핸들에 다양한 probe를 연결하여 비용적인 측면 또는 측정 업무에서 효율성을 높여줍니다. IAQ probe로 변신했습니다. 메뉴에 측정 프로그램이 설정되어 있어 간편하게 측정이 가능합니다. probe의 배터리나 연결 상태를 확인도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제품 안에 매뉴얼이 들어 있습니다. 저장을 하면 날짜 및 기타 정보, 그리고 측정값이 나오고 본체에서 PDF 형식의 보고서를 바로 이메일로 보낼 수 있어요. 현장에서 빠르게 처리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 생각합니다. testo 440, 400은 동일한 probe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만약 testo 440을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대로 센서는 추가 구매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무료 대본 시연 및 현장 방문 상담도 가능합니다. 계측기 다이소 JAYSOLUTION.